우리가 왜 그렇게도 중요한 존재인가요? 어떤 분이 몇 달 동안 신앙에 대해서 깊이 고뇌를 하는 한 젊은이와 편지를 주고받았답니다. 근데 한 번은 그 젊은이가 아, 이런 글을 자기에게 썼대요. 인간은 역사 속에서 아주 작은 티끌같이 미미한 찰나의 존재에 불과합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왜 중요한 존재인가요? 이런 질문을 했답니다. 근데 이스라엘의 선지자 또 이스라엘의 지도자였던 모세도 똑같은 말을 했어요. 시편 구십 편 십 절에 보니까 우리의 연수가 신속히 지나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날아가는 것처럼. 아마 이 시를 언제 썼는지 모르지만은 모세가 팔십에서 백이십 살까지 살았잖아요. 찰나의 인생이기 때문에 우리는 불안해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중요한 존재일까 어떤 때는 의심해 보기도 하죠. 실제로 우리는 중요한 존재입니다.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이 우리를 깊이 그리고 영원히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십사 절에도 보니까요, 이 시편에서 모세가 주의 한결같은 사랑으로 우리를 만족해 하소서, 이런 기도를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중요한 겁니다. 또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줄 수 있어서 중요합니다. 우리의 삶은 상당히 짧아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유산으로 남긴다면 그 삶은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는 돈을 벌기도 하고 또 멋지게 은퇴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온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줌으로써 하나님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 세상에 태어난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세상의 삶은 일시적입니다. 사실 정말 일시적이죠. 그런데 우리는 일시적인 존재가 아니고 영원한 피조물입니다. 더욱이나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여러분과 저도 영원히 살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이 아침마다 주의 한결같은 사랑으로 우리를 만족하게 하실 것이라고 그 시편을 통해서 우리에게 확신을 시켜주었던 것입니다. 그 아침에 우리는 다시 살아나서 영원히 사랑하고 또 사랑을 받을 것입니다. 그것이 의미가 있지 않다면 다른 무엇이 의미가 있을까요? 여러분의 인생이 중요한지 여러분도 고민한 적이 있습니까? 시편 구십 편을 자세히 읽어보십시오. 도움이 될 겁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를 중요하게 여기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들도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전할 수 있도록 중요한 인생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